다음은 교육위원회 소속 여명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신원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박원순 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육상임위원회 소속 자유한국당 여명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 서울시 청소년 사이버 성범죄 실태와 그 예방 대책에 대해 여러분께 주의를 환기시켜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장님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술의 발전에 따라 그 기술을, 기술의 발전을 이용한 범죄 역시 나날이 다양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특히 우리 십 대 청소년의 경우는요, 천구백구십일 년생인 저와도 아주 다른, 다른 인종으로 구분될 만큼 나면서부터 스마트폰과 또 모바일 세계에 아주 익숙한 세대입니다. 그래서 종종 성적으로도 호기심이 아주 많을 시기에 십 대 청소년을 이용한, 겨냥한 이런 범죄 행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른바 몸캠 보이스 피싱입니다. 몸캠 피싱이란 뒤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화상통화를 통해 음란한 영상, 사진 등을 녹화하게 한 뒤 상대방에게 스마트폰 악성 코드, 즉 해킹 프로그램을 설치 및 유도하여 상대방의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전화번호를 훔쳐서 뭐 너희 아버지에게 보내겠다, 뭐 너희 친구들한테 보내겠다 이렇게 협박하면서 금품을 갈취하는 신종 범죄입니다. 최근 사 년간 누적 피해자가 총 삼만 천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이 이 중 절반이 미성년자에 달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또한 여학생들 역시 이 몸캠 보이스 피싱의 피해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상황인데요. 이 안타까운 현실은, 어, 이, 이 범죄를 당한 아이들이, 어, 너무 막막한 나머지 자살을 시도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도 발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상황이 이 지경에 와 있는데도 공론이 되기는커녕 실태 파악도 명확하지 않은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요, 일선 교사들이나 아니면 어른들이, 어, 이 문제에 대한 인식이 미흡하다는 점, 점입니다. 또한, 어, 근본적으로 뭔가 십 대들의 성은, 어, 뭔가 좀 비밀스러워야 할 것, 또 부정적인 것으로 치부하는 우리의 오래된 관습 때문에 이런 관심이 미흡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이 내용이니만큼 피해 청소년들이 이 내용을 뭐 고발을 하거나 아니면 적극적으로 대처에 나서지 못하는 현황입니다.
최선의 대책은 예방이라고 합니다. 보이스피싱의 경우도 언론이나 여타 정부, 정부에서 예방 프로그램을 광고하고 또 피싱 범죄 수법과 패턴을 홍보할, 홍보한 직후에는 범죄율이 현격, 현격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어제 우리 의회에서도 이러이러한 제목의 메일은 열어보지 마십시오라는 예방 문자를 보내주셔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어, 그런 피해를 예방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몸캠 보이스 피싱 같은 경우는요, 이미 경찰청에 이 예방 자료가 충분히 잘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시에서 엠오유를 맺어 이 바-, 자료를 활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예방 교육의 대상을 일반 시민, 또 학부모, 또 교사, 학생 이렇게 나누어서 서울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서울시가, 또 교육청이 해야 할 부분은 교육청이 할 수 있게끔 두 분 시장님, 교육감님께서 명확한 문제의식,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어, 특히 일선 현장의 어른인 교사들이 이 문제에 대해 명확한 인식을 하고 또 예방교육을 현장에서 할 수 있도록 이번 교육, 교육청의 교육 연수 프로그램에 꼭 반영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정-, 정치라는 것은 사람의 삶에 대한 살뜰한 관심에서 출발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무슨 수당처럼 거창한 이름을 붙이지 않고도 또 막대한 예산을 지출하지 않고도 또한 또 하나의 규제로 작동될 수 있는 조례를 복잡한 절차에 걸쳐 통과시키지 않고도, 어, 하나의 뭐 행정적 관심으로 어, 우리 시, 우리 서울 시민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관철시키고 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정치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가오는 봄에는 우리 서울 시민들의 얼굴에 조금 더 웃음꽃이 필 날이 많아지길 바라며 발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명 의원님 수고하셨네요. 네.